제가 영상을 안 찍어서 몰랐지만 2학년 됐습니다. 제가 썰을 떨어졌다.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느 날에 애들이랑 제가요, 예전에 학교에서, 예전이라고 해야 되나? 한 저번 주에 학교에 <clears throat> 복합포장용품 갖고 갔단 말이죠. 아, 진짜 또 떨어져. 그게 엄청 많이는 아니고 한 적당히 가지고 갔어요. 그 적당히가 엄청 적당히는 아니고 또 뭐라고 해야 되지? 그때 만약에 얘를 따지면 통이 저한테는 전체로 7개가 있어요. 7개가 있는데 거기에서 한 7개 중에서 한 두세 개 정도 가져갔는데 한 쉬는 시간이 됐어요. 쉬는 시간이 돼서 슬쩍 복합 포장을 슬쩍 하려고 몰래 꺼냈거든요. 몰래 꺼냈는데 제 대각 지금 짝이 있거든요. 짝이 남자이고 제 뒤에 대각선에 있는 뒤에 애는 또 남자예요. 제 뒤에 있는 애는 떨어졌다. 제 뒤에 있는 애는 그 여자지만 나가져가지고 아무튼 대각선에 있는 애는 남자고 뒤에 있는 애는 여잔데, 제 또 하필 제 대각선인데 앞에 있는 애가 또 남자예요. 근데 제 앞에는 여자고 그 친구가 유튜브를 해서 그 친구는 안심해야 되는데 제 주변이 거의 다 남자니까 제 짝도 남자라서 그래서 이쪽 가방이 옆에서 거는데 거는 거기 가방 안에서 ASMR 하면서 포카포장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슬쩍 제 앞에 친구가 유튜버니까 슬쩍 몰래 비밀로 알려줬거든요. 근데 진짜라고 해가지고 응, 진짜라고 했는데 보여줄까라고 해가지고 제가 보여줬단 말이죠. 근데 친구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 가방 안 속에서 같이 있단 말이죠. 근데 또 제 친구가 와가지고 그거 뭐하고 있어? 라고 했더니 우리 귓속말로 포카포장 내가 가져와가지고 몰래 하고 있어. 너도 같이 할래? 라고 했거든요. 또 다른 친구한테. 그랬더니 제가 그때 얘기할 때 제 대각선이랑 대각선 앞이랑 짝이 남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냥 막 얘기할 때 제 친구 한 명이 제 앞에 있고 제 친구 또 나머지 한 명이 제 옆에 있어가지고 제 친구 나머지 한 명을 보면서 얘기를 하려고 보면서 귓속말을 했단 말이죠. 들키면 막 남자애들이 막 뭐라고 그러니까 귓속말로만 얘기했는데 그걸 딱 남자애들이 본 거예요. 그것도 엄청 무섭고 막 여자애들 때리고 막 괴롭히는, 저는 걔가 저를 때리진 않고 누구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막 괴롭히고 그랬네요. <coughs> 하필 걔한테 눈이 마주쳐가지고 제가 친한 남자애들 불러와가지고 야야야 있잖아, 땡땡땡이 다 뒷담 깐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무슨 얘기인지 몰랐다가 나중에 아는 거예요, 친구 덕분에. 그래가지고 제가 말했죠. 걔한테 가서 나 뒷담 안 깠어. 뒷담 안 깠거든 땡땡아. 그랬더니 갑자기 걔가 말하더니 야, 무슨 소리야, 너 분명히 뒷담 깐 거 봤는데 그것도 내 눈 앞에서 하고 해가지고 난 비밀이 있어가지고 말한 거야 했는데 갑자기 그게 비밀이지, 뒷담이 비밀이지, 그게 보긴 뭐야 라고 해가지고 제가 선생님한테 말했거든요. 아, 선생님한테 말한 거 아니고. 그래서 하지마, 그럼 얘기하지마, 미안해, 이렇게 사과를 하고 바로 자리에 가서 이어서 포카포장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포카포장을 하고 그 다음에 학교 다시 수업 시간이 시작됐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어서 막 통을 다시 아예 깊숙이 집어넣어서 안 보이겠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수업을 마치고 또 쉬는 시간에 애들 두 명만 제 찐친을 불러와가지고 애들 또 할래 ASMR이랑 포카포상 했더니 그래 좋아했더니 계속 또 저희 반에 회장이랑 부회장 있거든요. 저는 회장은 아니고 회장이 남자예요. 근데 계속 남자애들 편만 들어주려고 해서 저한테 말했죠. 아니 그 땡땡이 제가 처음에 나 뒷담 안 깠어. 너 뒷담 깠잖아 이렇게 말했더니 그니까 회장한테 가서 회장이 남자고 친구니까 그래서 야 있잖아 회장 땡땡땡땡땡이 땡땡땡땡땡이 제 이름이요. 땡땡땡땡땡이 나 뒷담 깠어. 그것도 나 쳐다보면서 라고 하는 거예요. 들렸어요. 그래가지고 회장이 저한테 와서 야 너 왜 땡땡이 뒷담 까? 라고 했더니 저는 말했죠. 나 뒷담 깠어 라고 했는데 저기 그 땡땡이 남자애가 와가지고 여럿이 친구를 불러오는 거예요. 자기 친구 중에 또 부회장이 있거든요. 아니야 있잖아 부회 땡땡땡땡땡이 있잖아 나 또 뒷담 깠다 이러고 계속 말을 퍼지는 거예요. 가지고 야 나 안 했다고 몇 번을 말해 라고 해서 억울해가지고 막 나 아니라고 했는데 갑자기 걔네가 우르르 막 원으로 만들어가지고 둘러싸가지고 원이 만약에 애들이 이렇게 우르르 있으면 저 여기 한 명 이렇게 있고 이게 저예요. 남자애들이 우르르 이렇게 있고 여기 사람 있고 여기 사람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명 이렇게 많은 거예요. 아예 좀 당황했죠. 그래서 저도 제 찐친 애들을 많이 불러왔어요. 있잖아. 제 친구 중에 또 또 부회장이 있거든요. 여잔데 제가 또 부회장한테 말했어요. 있잖아, 뭐 말할 게 있어가지고 내 친구 한 명, 그 친구 있지? 그래가지고 그 친구 이름이 A라고 할게요. A한테 뭐 말할 게 있어가지고 제가 뭘 말했다? 하고 했더니 그거를 비밀이어가지고 계속 말했어 라고 말했어요. <coughs> 그랬는데 갑자기 걔가 아무튼 걔가 가지고 부회장이 저한테 말했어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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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걔가 남자애들 둘러싼 거에 저를 가리고 남자애들 주위로 말했어요. 야, 재미없었는데 왜, 아니, 그 뭐지? 아, 재미래. 그 뭐지? 아, 줄리가 뜨뜨뜨뜨뜨뜨뜨 줄리가 안 했다고 했는데 왜 자꾸 얘기하는 거야? 안 했다고, 아니, 너네가 잘못 들은 걸 수도 있고 뭐만 하면 왜 자꾸 뒷담 뒷담 뒷담이래 라고 이렇게 말했다고요. 부회장이. 그랬더니 또 다른 남자애들 주변에 회장이 있었는데 이 회장이 또 말했단 말이죠. 있잖아, 너무 처음에 부회장이랑 회장 뽑을 때 편 들어주지 말라고 했는데 너 왜 자꾸 여자애들 편만 했냐? 라고 했더니 또 제 여자 부회장이 야, 넌 그러면은 막 다른 애들이 울었을 때 너는 왜 달래주지도 않고 막 남자애들 편만 들었냐? 라고 했더니 걔는 또 웃으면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지금 무슨 상황이야? 라고 부회장이 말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이렇게 웃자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웃지 마. 아, 진짜 떨어져. 나가봐. 참하지 마. 라고 했는데 걔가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마지막에 다 말하고 하지마, 우리 뒷담만 깠거든 라고 했는데 그 이후로 네, 그렇게 그때가 점심시간이었는데 끝나고 바로 5교시가 시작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바로 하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은 머릿속에 없어지고 다음날 정상으로 학교로 갔답니다. 뚠뚠. 좀 재밌었어요. 재밌는 게 아니라 좀 어이가 없었죠. <laughs> 좀 재밌네요. 네, 그럼 안녕.